예, 최대 종려 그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서 당연히 무릉으로 가야겠죠. 무릉에 가서 그 공지를 얻어야 될 겁니다. 하... 원래는 영릉을 좋아하는데 무릉으로 갈게요. 도교환 필요 없고 이제 이십육이 그래도 제일 낫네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십칠. 음. 주창보다 주창 다음 전투에 좀 참, 참전시키고 싶으니까 다른 애들 먼저. 예, 이러면 될 것 같아요. 또 도적단, <laughs> 도적단이 된 것 같아. 이명도 데려가, 아, 이명 다음 전투에 데려가죠 뭐. 다음 전투에 송건이랑 미축도 참전할 것 같아요. 얘들 레벨 많이 오르면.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벨 이십칠이에요. 그쵸? 얘들 레벨이. 아니, 아, 쟤네들도 이제 이십팔 돼가지고 이십팔 되면은 원조를 익힐 수 있어서. 여기 지형이 참 그지 같아가지고. 아, 맞다. 이적 키워야 되는데. 이적이 지금 레벨 제일 낮죠. 여길 공격해서 얘네들이 뛰쳐나오게 할게요. 이쪽으로 가면 황무지라서. 자, 와라. 아, 관순. 아씨, 그만 좀 때려. 원조나 해주고. 아, 아 이렇게 비가 오면은 어, 할 게 없어. 어, 잡네, 이 정도는? 어, 그래요. 잘했네. 이십칠? 아니, 왜 자꾸 비가 와? 아니, 아까부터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건. 어, 자꾸 비가 오네.
아, 경무가 아니라 이적이 때리고요. 얘네들이 지금 최저렙이잖아요. 그쵸? 얘들 상태를 보면은 이십구짜리도 있는데 아까 이십칠, 그쵸? 이십칠, 이십구 이렇죠. 딱 어떻게 보면 디자인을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제가 최저렙만 <laughs> 데려가고 있거든요. 이거 조심해야 돼. 양안인지 뭔지 아는. 아, 이거 지형이 왜 그, 이렇게 그지 같냐? 그렇다고 안 때릴 수가 없어. 다음 턴에 저 양안인지 뭔지 깨버리고. 아, 오케이. 우리 지금 보병대 위주니까 괜찮아요. 아씨, 아프다. 아, 또 비 오잖아. 아, 그럼 탕류를 써줘야지. 비 오면. 그러면 양안이 움직이지 못하죠? 어, 일단, 일단 대기. 어. 여긴 뭐야? 황무지잖아. 안 돼. 아, 비가 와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아! 야, 그지 같다 이거. 아, 이게 안 잡혀? 좋아요. 얘 잡았고. 잡힐 줄 알았는데 안 잡혀가지고.
이거 최소촌을 어떻게 깼지? 내가 <laughs> 지난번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야, 가자 이제 제발. 아! 저 그지 같네. 그래도 애들 레벨은 많이 올랐네. 야, 진짜 이런 애들 데리고 업성까지 갈 수 있을까? 어, 말이 없어지네. 말이 없어져. 여기 황무지죠? 황무지면 측례 쳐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음. 혹시 모르니까 퇴학할 수도 있잖아요. 지금 얘네들의 실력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알게 됐어요. 아, 맞다. 활용 쓸 거예요, 이제. 음, 그래도 레벨 많이 올렸다. 낮은 애들 많이 올렸어. 음, 좋아요. 이적도 사람 됐어. 이제. 아, 한, 움직이면서 회복. 얘들 전부 다 이제 움직이면서 회복이, 아, 뭐야 이거. 움직이면서 회복이 가능해졌죠. 동양은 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안 되고.
이 관순이 그래도, 어, 지력이 좀 스탯이 그렇게 엄청 나쁘진 않아서 지능 스탯이 좀 괜찮죠. 이거 움직이면서 회복하는 거는 노가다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지금 적병이 없죠? 오케이. 갑시다. 아이고. 예. 이게 파란색만 되면 돼요. 너무 많이 채워줄 필요도 없어. 어, 이적이 사람 된 게 크다. 진짜 사람 됐네. 그 이적이 좋은 게 얘가 머리가 좋아서 책략치가 많아요. 음. 됐어요. 이제 다 파란색 됐으면 됐지 뭐. 이렇게 노란색 되면은 고쳐주고 고쳤어야지. 이십. 이제 얘보다 레벨 낮은 애가 없네. 출진만 하면 이렇게 레벨이, 어, 쭉쭉 오르죠. 보물상자 이거 좀 먹으러 가자 이따가. 저게 뭐가 있는지 몰라요. 자, 저는 이게 항상 영능으로만 다녀가지고 유비가 가면 되겠다 이따가. 음, 아까 저 친구가 좀 상태가 안 좋았죠? 아, 유비는 저기 해야지. 공지랑 짝짝꿍 해야 되니까. 어, 이쯤 해둘까요? 그러면 관순이 가자. 응? 나오네? 나온 애들은 잡아주고. 이십육이네?
음, 그렇다는 건 얘도 나올 것 같거든요. 쟤도 잡아주자. 아무나. 어. 아, 아까보다 훨씬 어렵네요. 강릉전투 때는 <laughs> 아직도 어려워. 원래 강릉전투에서 제가 어려움을 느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이, 지금 제가 하는 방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릉 자, 장판파 전투를 항상 성공적으로 마치고 나면, 아, 투석기네 이게 좋은데? 관수는 어차피 바꿔야 되니까. 어. 강릉 저기 뭐야 장판파 전투를 마치고 나면은 원래 굉장히 난이도가 쉬워져야지 정상이, 정상인데 그게 아니고 이게 뭐 어려우니까 할 말이 없네. 됐다. 오, 삼십 일이나 되네 친구. 좋습니다. 오, 이것도 주네?